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교육개발센터 책임연구원 이상은입니다. 오늘은 오디오 티칭팁 업사이클링 교수법 워크샵 두 번째 에피소드로 2018년 10월 17일에 있었던 역량 기반 교수법 워크샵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 정주진 박사님의 워크샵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지난 에피소드와 마찬가지로 서울여자대학교 교사학습센터의 서윤경 교수님을 게스트로 모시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네, 잘 지냈습니다.
예.
오늘은 두 번째 워크숍에 대한 업사이클링이군요.
예, 맞습니다.
네네. 아까 제목 금방 소개해 주셨는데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
예.
굉장히 의미심장한 제목인 것 같아요.
예.
네네. 이런 그 갈등을 주제로 또 워크숍을 준비하셨던 이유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조금 뭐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그 전에는 이제 뭐 티칭 스킬 교수법을 중심으로 주로 이제 워크샵을 진행을 했는데 2018년에 파일럿 사업이 선정이 되고 나서는 조금 주제의 폭을 넓히고 싶었습니다.
네. 네.
교수님 학생 간의 상호작용 쪽으로 포커스를 좀 두고 싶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수님 뭐 학생에 대한 이해가 그 지난 에피소드에 다루었던 학생에 대한 이해가 첫 번째 주제였고, 이번에는 이제 교수님 학생 혹은 학생 학생 간 뭐 개인화 이야기했는데 개인화와 이렇게 밀접하게 따라갈 수 있는 어떤 키워드가 갈등이겠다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했죠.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좀 이렇게 서로 이해가 안 되는 지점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 그런 연장선상에서 정한 주제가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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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 갈등을 주제로 진행된 교수법 워크숍.
예.
네네. 또 간단하게 내용을 좀 요약해 주실까요?
예. 예. 제가 워크샵 자료를 가지고 그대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서윤경 교수님은 갈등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싶으십니까?
갈등이요.
예.
저는 사실 갈등 생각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사람들 사이에 어떤 심리적인 문제?
예. 예.
예, 심리적인 상황이 사실 더 먼저 떠오르거든요. 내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편하고, 예, 그런 거가 갈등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갈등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나요?
오. 예, 예. 예, 워크샵에서 정주진 박사님이 이제 갈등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조금 요약을 해서 갈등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갈등은 기본적으로 이제 발생하는 원인이 의사소통의 부족 그리고 인간 필요의 불충족으로부터 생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네.
어, 그 뭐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불편함, 뭐 심리적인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은 그거의 원인이라고 한다면 정체성, 안전, 인정 등이 충족되지 않아서 발생하고 그리고 의사소통의 부족, 서로 상대의 이익을 파악하지 못해서 발생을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그리고 좀 되게 인상적이었던 지점이 갈등은 되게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음.
저희가 이제 뭐 어떤 같은 이해관계가 서로 얽혀 있는 그런 집단 내에 같이 모여 있을 때 갈등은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이고 되게 자연스러운 일이다라고 하고 또 이제 그 잘 활용을 했을 때 건강하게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음, 음. 음. 네네. 음. 아, 네. 저도 개인적으로 갈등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관련된 책들을 좀 읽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아, 그러세요? 예, 예.
그때 보니까 사람들마다 이 갈등에 대처하는 자세들도 상당히 다르고, 예, 그 갈등 상황 자체를 굉장히 불편해하는 경향이 우리나라엔 특히 더 많다라는 얘기를 제가 봤어요.
아, 예. 어, 예, 예.
예, 그런데 이 정주진 박사님이 그 워크숍으로 진행하신 내용들 중에 보면, 아, 사실 이 갈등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이고 어떤 개인 간의 어떤 상호작용에 의한 문제이기 이전에 어떤 사회 구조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순에 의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한국 사회에서는 더 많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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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예, 그쵸.
예, 우리가 그래서 이 개인의 문제로만 이 갈등을 다루는 게 아니라, 예, 어떤 그 사회 속에서 집단 속에서 그 갈등 상황을 잘 살펴봐야 된다.
음. 음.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한국 사회의 특징으로 또 이분이 언급하신 게 있었죠.
예, 그렇죠.
그 맥락, 예, 저맥락, 고맥락 이런 이야기 해주시던데 그 구체적으로는 어떤 내용인가요?
예. 고맥락, 저맥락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고맥락 방식이 말로 표현되지 않고 숨겨진 것에 더 많은 의미가 포함된 방식을 고맥락 방식이라고 말을 하는데,
네. 음. 아, 고맥락. 예, 말로 많이 안 했지만 사실 굉장히 그 안에 숨은 의도가 많은.
그쵸. 예.
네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맥락 방식을 선호한다. 그러니까 대놓고 욕구를 다 표현하기보다는 둘러서 혹은 뭐 이렇게 은근히 표현하는 방식을 선호한다.
아, 네네네. 네네. 음. 네네. 근데 그게 오히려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우회적인 방식을. 그렇죠.
오해하게 만들어서요.
예, 해석이 되게 어려우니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리고 한국 문화가 강한 집단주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뭐 개인과 집단 간 운명 공동체, 개인이 개인으로서 인정받기보다는 집단 내의 개인으로서 인정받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갈등이 유발됐을 때 뭔가 이거를 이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걸 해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개인의 희생을 요구를 한다거나 그러는 경향도 있다라고 우리나라 사회의 특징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럼 교수님들이 사실 갈등 상황에 놓일 수 있는 것이 어떤 그 교수 사회 내에서의 갈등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또 이제 CTL에서 진행을 하신 워크숍이라서 어떤 수업 상황에서 본다면 교수님과 학생들의 직접적인 갈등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건 학생들 간의 갈등이 생겼을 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교수님이 어떤 그 개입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럴 때 이 교수님들은 학생들에게 어떤 그 역할을 좀 해주시면 좋을지 그런 내용도 워크숍에서 나왔나요?
예. 그 워크샵 자료집을 보면은 갈등에 대해서 역할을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이렇게 제시를 해주셨는데요. 첫 번째가 당사자일 때고 두 번째가 중간자일 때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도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팀플, 학생들 특징 그런 것과 관련이 돼서 교수님이 중재자 역할을 해주기를 뭔가 이렇게 조정이 되기를, 예, 그런 기대를 할 터인데 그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중간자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직접 당사자들과 접촉을 해서 이야기를 잘 듣는 것, 그리고 현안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 그리고 개입 지원의 필요성과 동의를 확인하는 것, 구체적 역할의 모색과 실행, 그리고 합의 절차와 실행을 모니터링하는 것 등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게 필요할 때가 많죠. 음. 음. 음.
이 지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질의응답에서 비슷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되게 여러 가지 역할을 해야지 되는 건가라는 인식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잘 듣는 것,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라고 잘 청취하는 것, 그리고
아. 네네. 음. 아. 교수님들이 그 해당 학생들의 이야기들을 모두 빠짐없이 다 잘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예, 그쵸. 이해관계가 서로 부딪히는 양쪽 이야기를 잘 듣는 것, 잘 듣고 현안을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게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예, 예, 예. 음. 절대 한쪽 이야기만 들으시면 안 된다.
예, 그쵸.
예.
그것만으로도 이 두 학생이라 치고 두 학생들 간의 갈등에 조금 이렇게 쿨 다운 시킨다고 할까요? 그런데 훨씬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팀플 할 때 누가 제보를 한다거나 누가 어떻게 잘못됐다거나 할 때 그거를 이제 교수님 책임으로 혹시라도 이제 내가 이걸 어떻게 일을 잘못 줬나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는 게 중간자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있죠. 그렇죠. 예. 음. 음음. 음. 음. 네네. 네네. 음. 그 특강 자료에 보니까요. 이분이 이제 갈등이 발생했다고 생각이 됐을 때 바로 해결안을 내기보다는 사실 갈등이 왜 발생했는지 그 원인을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분의 표현이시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양파 분석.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갈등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 있고 그 입장 속으로 들어가면 이익이 분명 양쪽 간에 존재할 것이고 또 그 안에 더 들어가면 필요.
예. 그쵸. 예. 개인적 필요, 니즈가 있죠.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 입장이 다르다고 해서 바로 갈등인 게 아니라 사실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필요에 있어서 상충되는 부분이 갈등으로 발생할 수 있어 그걸 파악해야 된다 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기 위해서 이제 잘 청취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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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근데 이분이 특강 제목을 갈등은 변화를 위한 기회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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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특강 참여해 보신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왜 이걸 갈등은 기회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을까요?
갈등은 기회가 되는가 뭐 그런 그 내용 자체가 있었는데요. 갈등은 사실 보편적이고 자연스러운 것이고 관계 구조 문화에서 점검이 필요하다는 신호이고 그러므로 변화의 시작이자 디딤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우리가 좀 더 이렇게 그 뭐 사회가 다양화되고 개인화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떤 여러 국면에서 소외나 배제, 대립의 여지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게 이제 갈등으로 연결이 되고 우리가 그런 문제를 뭐 묻어두기보다는 드러내서 그 다음 단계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계기로 삼고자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해서 갈등이 출발점이다, 모티브다라고 생각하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음. 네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때 그 워크숍에 참여하셨던 교수님들의 어떤 질문 내용들 중에 좀 의미 있거나 흥미로운 질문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때 워크샵을 할 때 저희가 이제 질의응답이 사실 자연과학 캠퍼스에서 첫 번째 워크샵을 할 때 질의응답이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저희는 약간 예상 못한 지점이었는데요.
네.
그 인문사회 캠퍼스에서 더 활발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오히려 자연과학 캠퍼스 교수님들이 되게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여기 자료집에 나오는 뒷부분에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와도 연결되는 지점인데 우리가 학교에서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네. <laughs> 네.
뭐 새로운 교수님이 오시거나 이제 학생들이 바뀌거나 등등 그런 상황에서 그 기존이 이 사람이 들어오기 전에 기존에 합의를 해놓고 이 사람한테 요구를 하는 게 바람직할지 혹은 이 사람이 들어오고 나서 좀 지켜보고 갈등이 생기면 그때 가서 새로운 합의를 도출하는 게 나을지 등등의 고민을 하고 계신 교수님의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네네. 네. 음. 음. 네네.
그때 답변이 이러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조직이 오리엔테이션을 잘 하지 않는다.
아.
와서 적응을 해라. 되게 열어놓고 와서 적응해라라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갈등을 이제 막는다기보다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job description을 명확하게 하고 그걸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그러니까 출발점에 대한 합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후에 새로운 일이 추가될 때가 되면은 그에 대해서 추가적인 논의를 해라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네. 음. 네. 음. 네네네.
그 부분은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뭐 신임교수 세미나, 오리엔테이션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수업 상황으로 간다면 강의 계획서도 그 첫날은 오리엔테이션 하는 날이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그런데 뭐 이 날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는가도 다시 생각해보게 만든 지점이었는데요.
음.
갈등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오리엔테이션을 명확하게 해라 라고 그런 안내가 있었고 그게 질의응답 과정에서 되게 인상적으로 기억나는 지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우리가 갈등을 생각하면 저도 아까 질문하셨을 때 갈등을 생각하면 심리적 불편함이 먼저 떠오른다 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것과 잘 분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정주진 박사님 특강 내용들 중에 이렇게 좀 보면 이 갈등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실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먼저 더 문제가 생겨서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감정만 악화되는 그런 것들을 또 많이 떠올리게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 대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오.
예, 예. 그래서 그 강의 내용에서도 이렇게 보면 이 대화를 통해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절차들에 대해서도 잘 소개해 주신 것 같고, 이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상대방에 대한 공감.
예. 예. 오.
네, 이거를 이제 우선적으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감정을 가급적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감정을 배제하고 상대방에 대한 그 공감을 바탕으로 대화로 그 문제, 그 현안에 대한 초점을 맞춰 나가는 것.
예.
네, 그러면서 이제 갈등을 해결하는, 예, 그런 이제 원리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이게 좀 연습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근데 아마 그때 그 저희 워크숍 진행하실 때는 시간 관계상 예, 좀 특강 형태로 설명을 좀 많이 해주셨을 것 같고, 예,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거를 완전히 교수님들하고 같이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서윤경 교수님 말씀해 주신 지점이 저희가 이제 워크숍 끝나고 이제 만족도 조사를 할 때 교수님들이 써주신 의견이랑 이제 정확하게 일치를 하는데, 저희가 그때는 이제 갈등이 무엇이고 뭐 어떤 원인에서 발생하고 왜 기회인가 등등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뒷부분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갈등 상황에서 실천적인 지점에 대해서는 다루지를 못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랬더니 교수님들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으로 실제로 연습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네.
워크샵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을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것도 필요하구나라고 저희도 이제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그 업사이클링에서는 20대를 이해하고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해주셨었고, 두 번째 에피소드 또 이 업사이클링은 이제 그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 이 주제였네요.
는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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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역시 직접 또 참여해 보신 입장에서 이 두 번째 워크숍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를 또 한마디로 정의 내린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두 번째 워크샵이었던 갈등 워크샵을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이거는 저는 제목 그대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목 그대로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
아, 네.
갈등이 이전에 지금까지는 교수님께 뭐 서윤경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불편하고 뭐 감정적이고 그런 걸로 바라보셨다면은 이번에는 약간 다른 관점에서 이건 기회다라고 바라보는 계기가 될 수 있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갈등은 변화를 위한 기회다. 아, 이걸로 제목을 그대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주셨군요.
예, 기회. <laughs> 예.
<laughs> 네네.
그렇네요. <laughs> 예, 오늘 서윤경 교수님과 함께 저희 2018학년도 2학기 두 번째 워크샵이었던 갈등 변화를 위한 기회를 내용도 요약을 해보고 그때 나왔던 질의응답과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주셨던 의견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laughs> 네네.
오늘 오디오 티칭팁 업사이클링 교수법 워크샵 두 번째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윤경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